말씀을 통해서 무슨 일을 말씀하시든지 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봉독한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가운데 첫 번째 이와 같이 행했던 기사와 이적의 사건인데 가나 혼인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입니다. 지금 가나에는 무엇을 하는 곳이냐? 잔치를 베풀고 있습니다. 저들 유대인들의 잔치는 우리처럼 뭐 하루에 뭐 한 시간을 끝내버리는 게 아니고 옛날에 우리 시골 같은 데도 보면 일주일씩 했어요. 일주일씩. 그러니까 육 일간 했다. 육 일간 하고 신부 집에서 육 일간 하고 다시 신부를 신랑이 데리고 자기 본가에 가서 또 잔치를 해요. 육 일간 잔치를 하고. 그래 동네 잔치가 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잔치집에는 교통이 좋아야겠지만 교통보다 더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바로 손님이 많아야 돼요. 그리고 손님이 많아야 될 뿐만 아니라 음식이 뭐 조금만 몇 사람만 먹고 끝내는 음식이 아니라 음식이 또 넉넉해야 됩니다. 그리고 즐거움이 있는 장소가 되어져야 잔치다운 잔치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손님은 많은데 음식이 모자란다든지, 음식은 풍족하게 많은데 손님이 없다든지, 또한 손님으로 초대된 사람이 음식을 먹는데 저 폐잔, 폐잔병들처럼 쭈그리가 앉아서 힘없이 이와 같이 앉아서 즐거운 잔치집에 앉아 먹는다면 그 즐거운 잔치집은 즐겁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가나 혼인집 어느 집에서 있었던 결혼 이 잔치집에는 손님에 비해서 음식이 결론적으로 모자랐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포도주가 모자란지라라고 했고 삼 절 하반절 말씀에는 포도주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떨어졌다 이란 말이 되겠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집 그 집도 처음부터 음식이 모자라지는 않았을 것이고 포도주가 모자라지 않게 넉넉하게 준비를 했지만은 손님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포도주가 모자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포도주는 음식도 넉넉했을 겁니다. 그러나 잔치가 육 일 동안 계속되는 동안에 손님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 모자라기 시작했고 결국은 떨어지는 상황까지 접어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오늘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상황을 단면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인간의 삶에는 백 일로부터 시작을 출생해서 백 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백 일 잔치를 하고 돌잔치를 하고 그리고는 마지막에 장례식을 치루어야 하는 것이 인생이 가야 할 통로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때로는 포도주를 약용으로 쓰기도 하고 음식으로 쓰기도 하고 때로는 제물에 쓰기도 하고 예배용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모자랐다, 떨어졌다는 이 말은 마치 내가 꼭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는 상실과 패배와 그리고 이와 같이 결핍과 품절에 대한 삭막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시대는 참 만족이 없습니다. 그리고 참 기쁨도 없습니다. 모두가 욕구 불만에 이와 같이 쌓여서 지쳐있고 긴장해 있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심도 무너져버리고 도덕도 이와 같이 땅에 떨어져 버렸고 윤리도 땅바닥에 내동이 쳐버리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침 우리 성경의 비유를 하자면 호세아 시대처럼 진실도 인애도 사랑도 긍휼도 공의도 다 메말라 버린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과학도는 아닙니다만은 과학자들의 말에 빌리면은 바다의 수면, 즉 물 높이가 점점 점점 이와 같이 올라 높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우산과 같이 지구를 받쳐주는 유존층이 바로, 바로 오존층이 파괴되어가고 기후의 이상 변화가 여기저기에서 일어난다고 하면서 음, 남극과 북극의 얼음이 꽝꽝 얼은 상태가 있어야 되는데 날씨가 더우니까 얼음이 점점 점점 녹아내려가고 있답니다. 그렇게 되면 지구가 바닷물의 무게를 지탱할 수가 없게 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지구의 어느 부분이 터지거나 갈라지게 될 것이라고 이와 같이 말을 합니다. 그것은 사실이라면 지구의 종말이 자연에 의해서 이와 같이 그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결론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인구의 폭발, 자원의 고갈, 인간성의 상실 등을 들면서 우리는 종말을 강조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시대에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새로운 출구와 해결의 방법이 무엇일까? 이 말씀을 이 시간에 상고함으로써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철저히 떨어지는 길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나 혼인잔치집의 경우에는 모자라서 떨어지는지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모자라서 떨어지는 과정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어느 누구든지 이와 같이 포도주를 이와 같이 담으려면 그냥 포도주, 말로만 포도주 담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포도주 만드는 공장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도를 따서 그 다음에 즙을 내서 막 이렇게 주물러서 즙을 내서 어느 시간이 거쳐서 발효가 되어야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포도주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포도주의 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완전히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개인을 이와 같이 신앙의 경우로 빗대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에게 내게 믿음이 있다, 다른 사람은 조금 그래도 믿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그 사람은 진리를 전혀 모르는 사람보다 더 악한 사람으로 돌변해 버릴 수 있습니다. 내가 옛날에 세례를 받았는데 교회 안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다 복음을 전도해 보세요. 아주 강팍하기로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약간 아는 사람들에게 전도하기가 더 어렵다 이 말이지요. 그것은 새로운 집을 짓는 것보다 헌 집을 부숴버리고 새로 짓는 것이 더 어렵다는 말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오십 퍼센트 이와 같이 인정하는 사람은 또 오십 퍼센트는 자기가 확신이 있다, 이런 사람에게는 전도가 안 돼요. 그러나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하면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하고 복음을 이와 같이 받아들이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날이면 날마다 아침 먹고 나면 아니면 저녁 먹고 나면 그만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을 치는 것이 그의 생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그 다음에 없으면 텅 비면 그만 빈 그물을 가지고 허탄한 마음으로 육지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고기를 잡아서 그 잡은 고기로 처자식을 이와 같이 함께 먹으면서 평범한 삶을 살아갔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어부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하는 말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내가 베드로가 무슨 죄를 지었나 이 말이에요. 밥을 먹고 나면 배를 가지고 뭔가 고기 잡으러 가는데 남의 고기를 훔쳤습니까? 뭐가 죄가 많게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말을 했겠습니까? 아니면 역적모의를 베드로가 했습니까? 아니면 몰이 협잡꾼이 되어졌습니까? 아니면 부정축재로 해서 재산을 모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완전히 백 퍼센트 죄인으로 고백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이는 곧 내가 만든 포도주가 완전히 바닥나야 주님이 만든 새 포도주를 우리가 맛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되고 헌 포도주는 헌 부대에 넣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만약 그렇게 되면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넣으면 포도주도 터지고, 그리고 포도, 음, 포도 그 담는 그 그릇도 부대도 터지고 포도주도 못 먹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 앞에 떨어져야 된다 하는 사실을 밝혀줍니다. 주님 발 앞에서 엎드려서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베드로처럼 고백하는 신자가 되어야 된다. 난 아주 의인입니다. 내가 이게 참 잘합니다. 내 믿음이 얼마나 좋은데요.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주님 앞에 우리가 바른 자세가 아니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져서 아주 낮은 자세로 가져야 돼요. 그래야 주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매사에 낮아지지 않으면 절대로 모든 일들을 은혜를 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우리는 항상 자신을 돌아보면 낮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 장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에 젊은 자들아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허리로 겸손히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냐? 떨어져야 된다. 낮아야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 두 번째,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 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먼저 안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사실을 알면서 예수님께 알리지, 알려드렸는데 먼저 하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 행해라 라고 말씀을 당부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사실을 주님이 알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일과 이 사건을 마리아처럼 주님께 말씀드리고 있느냐 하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인들 뭐 세상에 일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누구인들 그 사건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가나 혼인집에 포도주 떨어진 것보다 더 절박하고 답답한 사정을 누구인들 없겠느냐 이 말이. 그런데 그 사실을 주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은 힘이 들고 어, 고되고 어, 이와 같이 꿍꿍 앓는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자기가 그것을 해결하려고 꾹꾹거리고 있어요. 예수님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주님 앞에 딱 엎드려서 주여 하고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주님 앞에 그런 자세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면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이 돌 항아리 여섯 개 가득가득 물을 채우고 그리고 떠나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명령을 받은 하인들이 선뜻 여러분 순종하기가 쉽겠습니까? 저는 이 사실에서 보면 순종하기가 대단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하인들이, 이 하인들이 예수님이 야 그대로 물, 물 붓고 여섯 항아리 물 붓고 그거 떠가지고 연회장에 갖다 줘라. 이게 쉬운 말입니까? 왜 그래 못하느냐? 비상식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 그 집에 있었던 여섯 개의 돌 항아리라고 하는 것은 식사 후에 손을 씻는다든지 아니면 밖에서 나갔다가 돌아올 때 나간 애들이나 사람들이 그것에 발을 닦고 손을 씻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장소 돌 항아리 여섯입니다. 그것에 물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포도주 용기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포도주는 어디에 담아야 됩니까? 포도 용기에, 포도주 용기에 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마침 발을 씻고 손을 씻는 세숫대야에 고기를 담아가지고 고깃국을 떡 담아가지고 자 이걸 먹으십시오 이러면 선뜻 그 누가 먹겠어요? 여러분 먹겠습니까? 먹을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을 믿고 아멘 하고 먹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말씀 그대로를 믿고 먹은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못하다 믿음이 없는 사람. 왜 할 수 없습니까? 이 사실이 뜬 물을 거기다 풀어라. 그래 여섯 항아리 물을 채우라. 그래 또 연회장에 갖다 주라. 이러니까 이 하인들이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지금 논리를 가지고 예수님 말씀하거든요. 이게 믿어지겠습니까? 믿어질 수 없습니다. 포도주는 잘 익은 포도로 담아야 되고 포도를 담는 데는 그 과정이 말씀, 앞에도 말씀했습니다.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공통된 원리는 포도주는 뭐로 담아야 되냐? 포도로 담궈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순수한 물으로만 포도주를 만든 사례는 오늘 요한복음 이 장 밖에는 우리 성경에 나타난 사건이 없습니다. 하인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찾아보았지만 포도주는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고 담글 포도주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는 당장 되는 것이 아닙니다. 포도를 깨뜨리고 짜고 누르고 이렇게 해서 그 액체가 상당 기간 동안에 발효되도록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야 물을 거기다 치고 아우 치고 그냥 갖다 줘라 이럽니다. 그게 이 자기들이 하인들이 생각할 때 이 이해가 되는 일이냐 말이에요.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 말씀대로 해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비과학적 방법으로 포도주를 만들겠다고 하니 그 하인들 입장에서는 정말로 선뜻 순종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어렵습니까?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회장에게 갖다 주면 이 믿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지금 금방 자기들이 여섯 통 되는 그 물 항아리, 그 통에 물을 가득 채워놨습니다. 채워놓은 그 물을 떠가지고 연회장에 갖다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은 속된 말로 말하면 환장을 노리시 이 하인들이 만약 떠가지고 이 떠고 야 이놈아 왜 물을 가져왔어? 이러면 그 어떻게 그 고통을 당할 것이냐 말이야. 그런데 물로 된 포도주를 뜨다가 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포도주로서의 가치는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주교학자는 말하기를 하인들이 물을 떠서 포도에 넣고 그걸 떠가지고 다시 연회장에 갖다 주는 순간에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지 않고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와 같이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 능력만이 입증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인들의 입장에서 이것이 정말 포도주일까? 아니면 괜히 떠다주고 내가 피찬을 받지는 아니할까? 등등 회의나 염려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 그대로 이와 같이 행했다 하는 사실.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상식이나 과학의 사고들이 그다지 위대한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과학으로 되지 않는 일들이 우리 성경에는 수없이도 많습니다. 과학으로 되는 일들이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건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진흙탕 속에 피어나는 연꽃 색깔이 어떤 색깔입니까? 진흙탕 색깔인가요? 예? 진흙탕 색깔이 아니죠. 그 색깔이 아름답습니다. 또 풀은 풀을 먹고 있는 젖소에게 그 젖소에 우유를 짜내면 우리 상식으로는 그 우유가 새파래야 돼요. 그렇잖아요. 풀 색깔이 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죽음도 나이 순서로 가야 되는데 어린아이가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젊은이가 죽는 것이 아니고, 아니면 늙은이가 먼저 죽고 젊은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이 순서가 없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도 죽고 또 태어나자마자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욱이 성경 안에는 상식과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사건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육시같이 건넌 사건이라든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걸어가는데 저들이 발도 부러뜨리지 아니하고 피가 난다든지 절룩발에 그리고 상처가 생겨서 절룩절룩하면서 걸어가다 그런 전혀 없습니다. 횡단을 무사히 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단 한 번 창도 써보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떼죽음을 당한 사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사건을 우리가 말하자면 인간의 상식과 과학을 초월한 사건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본장에 나타난 이 말씀에 주는 교훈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치에 맞든 말이든 이치에 맞지 않든 말이든 간에 이것이 네 상식에 맞든 아니면 비과학적이든 과학적이든 간에 네가 그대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말씀 그대로만 실천에 옮겨라. 네가 할 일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행동으로 옮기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것이 이치에 맞든 안 맞든 우리의 생활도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오 장 구 절 말씀에는 질그릇 한 조각이 깨어져 가지고 깨진 조각이 합니다. 그래서 만드신에게 와 나를 이렇게 해서 깨진 조각으로 만들어서 단단히 만들었으면 될 건데 왜 이랬어? 이렇게 되어들 수 있느냐? 화 있을진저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피조자는 창조자의 권능 앞에서 이렇고 저렇고 대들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경험과 하나님의 능력을 동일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능력이 요, 요밖에 안 돼요. 요밖에 세 개밖에 안 돼요. 그런데 자기가 생각하기를 세 개보다 더 초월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더 믿어야 되는데 내가 세 개니까 하나님도 세 개밖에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백 미터 달릴 수 있는데 하나님도 백 미터로 달리는 것으로 착각해버립니다. 내가 실패했기 때문에 하나님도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려면 그게 무슨 예수쟁이요, 그게 무슨 하나님을 믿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잘못된 거죠. 그리고 왜 순종하지 못합니까? 사단이 그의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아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만물을 다 만들어 놓고 에덴 동산을 다스리라고 명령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특권을 줬습니다. 네가 내가 만든 이 모든 동식물의 이름을 네 지어라. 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담 하와가 지은 이름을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가 동산에서 모든 것 다 먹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니 바보 천치 축구 같은 우리 조상이 말이요. 예?
하도 먹을 것이 많은데 왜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고 사탄의 지배를 받아서 온 인류에게 죄라고 하는 무서움이 찾아오게 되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왔냐 이 말이에요. 왜 그러냐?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사단이 송두리째 빼앗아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을 점령했다 이 말이에요. 사단이 마음을 사로잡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 순종할 수 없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과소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경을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님을 거역했거나 불순종하는, 불순종하는 자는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엄중하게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외면하거나 무시하기 때문에 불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 말씀에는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넘어지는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순종 아니하는 사람, 불신하는 사람이 넘어져 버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가나 혼인잔치 때 있었던 포도주의 기적은 그 자리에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었습니다. 성경 주석학과 버나드는 여섯 항아리 물, 물, 물이 떠있는 이, 이 떠있는 자원에서 이 하인들이 떠가지고 포도주를 가지고 가는 것은 얼마나 많은 양이냐? 칠십 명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양이다 라고 했고, 우리 성경 주석학과 또한 바클레이는 백팔십 갤런 정도의 양이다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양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야 된다 이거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는 사람이 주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앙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라면 하, 하면, 하면 돼요. 그게 바로 신앙이에요. 하라는데 꾸역꾸역 자기 생각을 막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안 하려고 그래요. 발버둥 칩니다. 신앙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 말씀에 어! 이게 나에게 주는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하던 거기다 빨간 줄을 친다든지 아니면 다른 공책에 써놨다가 그걸 외우세요. 외우면서 평소에 그 외웠던 말씀을 자꾸 음, 리바이빙하면 어떻게 되냐? 그 은혜를 받아요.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설교를 듣고 어! 오늘 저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이구나 라고 받을 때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감동이 되더라. 아이고 지금 하는 거다. 내일 하지 뭐. 아직 시간도 많은데 뭐. 내가 내일 죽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모레 해도 되고 다음 주에 해도 되고 이렇게 시간을 연장하면 은혜가 소실돼 버리고 맙니다. 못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 스데반의 설교를 듣던 유대인들이 죄악성을 다음과 같이 지적을 해줬습니다. 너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어떻게 했냐? 이를 간다 했어요. 스데반의 집사가 이와 같이 설교를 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면서 너희들 죄 때문에 그렇지 않냐? 이러니까 저들이 아, 그랬습니까? 아이고, 우리가 죄인인데요. 이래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를 간다고 했어요. 이를 간다고. 저놈의 자식 설교를 됐다고 설교한다. 이를 간다고 말이에요. 저거 어떻게 하면 죽이지? 이렇게 생각했다 이 말이에요. 회개하고 통회하는 길만이 저들이 행할 길인데 회개와 통회는 전혀 상관없이 이를 갈고 있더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말씀에는 나를 버리고 내 말을 듣지 아니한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말이 마지막에 저를 심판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면 가득 채우는 사람이 됩시다. 그리고 뜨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면 뭐 두말 할 것도 없이 그냥 예수님 말씀에 무조건 예 알겠습니다. 저는 갖다 드리겠습니다. 갖다 주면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믿으라 하면 믿으면 돼요. 기도하라 하면 기도하면 돼요. 염려하지 말라고 해서 염려하지 말고 딱 그분께 맡겨라. 맡겨라. 그리하면 너희를 권고하시리라. 이 말은 너희를 돌봐주겠다. 이 말이에요. 안 맡기면 안 돌봐. 네 병나게 말인데 도와주는 거예요. 생각이. 기쁨과 행복이 바닥난 가정일지라 해도 그곳에 주님이 계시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가 사라지고 희망이 끊긴 내 인생의 삶에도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주님의 명령이 임하고 그 명령이 내가 영접되기만 하면, 믿어지기만 하면 내 삶이 새로운 희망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무슨 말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대로 행하라 했는데 자기다니까요. 예수님 전에는 안 그랬는데 또 지금 생각하면 또 이렇습니까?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따질 필요, 필요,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행해라 이런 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할 때 텅텅 비었던 동아리, 돌 항아리 여섯 통이 물이 가득 채워져서 새로운 가치와 축복으로 쓰임받게 됐습니다.
이런 체험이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나야 믿는 자의 힘이 일어나고 신앙생활에 이와 같이 즐거움이 일어나고, 그게 없다면 신앙생활 우리 할 수 없어요. 너무너무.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말씀 그대로 믿고 나가는 자 되어 순간순간마다 체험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주의